그가 돌아왔다. 21세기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이었던 로벤이 은퇴를 번복하고 현역으로 복귀하게 됐습니다. 로벤은 2000년 흐로닝언을 시작으로 아인트호벤, 첼시, 레알 마드리드, 뮌헨 등 명문 구단을 거쳐가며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는 선수 중 한 명이었죠. 특히 일명 매크로형 윙어로서 알고도 막지 못하는 로벤 코스로 인해 많은 축구팬들이 신선한 충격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커리어를 이어가던 중 2019년을 끝으로 커리어의 절반을 같이 해온 바이에른 뮌헨에서 은퇴를 하게 되는데요. 매경기 화려한 드리블을 통해 팬들에게 즐거움을 준 만큼 서포터즈를 비롯한 전 세계 축구 팬들이 그의 플레이를 다신 볼 수 없다는 사실에 큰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친정팀인 흐로닝언과 계약을 맺으면서 1년 만에 은퇴를 번복하고 다시 한번 현역으로 복귀하게 됐습니다. 특히 흐로닝언과 로벤의 계약과 관련해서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가 소개됐는데요. 흐로닝언 구단은 로벤의 현역 복귀를 회유하기 위해 마이클조던 더 라스트 댄스라는 다큐멘터리를 로벤의 축구 연대기와 교차 편집하여 제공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로벤은 인터뷰에서 아직 내 실력이 통할지는 모르겠지만 코로나로 인해 힘든 상황에 놓인 팀을 돕는데 일조하겠습니다. 라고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다시 한번 그의 화려한 플레이를 기대하겠습니다.